안녕하세요. 저는 쿠메예요. 오늘은 제 자기소개 동영상이에요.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생이에요. 스무 살이에요. 한국에서는 스물세 살이에요. 일본에 있는 대학교에 다니고 있어요. 저는 한국을 진짜 좋아해요. 한국 요리도 좋아하고 케이팝도 좋아해요. 작년 삼월에 한국에 갔을 때 육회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 일본에서는 육회 못 먹어서 빨리 한국에 가서 육회 먹고 싶어요. 실은 저는 진짜는 오월에 한국에 워킹 홀리데이 갈 예정이었어요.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구월에 갈 거예요. 케이팝도 자주 들어요. 트와이스 듣기 좋아해요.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교 수험 때문에 진짜 긴장했는데 트와이스 들어서 릴렉스 했어요. 제 취미는 근육 트레이닝이에요. 제 장래 희망은 헬스클럽을 경영하고 싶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짧은 동영상밖에 쉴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다음 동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